사단이 까만 옷을 입고 짜잔하고 나타나 시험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받으시는 시험을 주의 깊게 살펴야 하는 이유는 우리도 똑같이 받는 시험, 매일매일의 일상 속에서 부딪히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람들을 훈련시켰던 곳, 구약의 인물처럼 또 한 명의 영웅이 준비되는 것을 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예수님은 그곳에서 대관식이 아닌 시험을 받으십니다. 사람이 일생토록 유혹을 받는 세 가지를 시험합니다. 그러나 인류 역사 속에 사탄이 짜잔 하고 나타나서 사람을 시험한 적은 없죠. 언제나 주위에 있는 사람들, 상황을 통해 시험을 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시험도 깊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 광야에 살던 사람들은 도시에 살지 못해 쫓겨난 빈민들이었습니다. 이들은 광야에서 남의 것을 빼앗는 강도가 되었습니다. 또한 로마로부터 독립을 위해 투쟁하는 열심당원들, 또한 세속을 떠나 거룩함을 추구하는 수도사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강도들의 희망은 가난을 벗어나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나와 말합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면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 보십시오. 수도사들은 하나님의 기적을 맛보고 싶어 합니다. 그들이 나와 말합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뛰어내려서 천사가 받쳐주는 기적을 보여주십시오. 열심당원들이 말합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우리와 손을 잡자. 그러면 독립이 이루어질 때 이 모든 권력을 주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단을 물리치십니다. 시험을 마치신 예수님께서는 드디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십니다. 이를 위해 제자들을 부르시며 하나님에 대해 가르치시고 병든 사람들을 고쳐주시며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십니다. 그분은 단순한 선생, 의사, 혁명가, 자선가가 아니셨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셨다고 마태복음은 말합니다. 마태복음에는 예수님께서 하신 5번의 가르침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산위의 가르침이라 불리는 산상수훈입니다. 첫 부분에는 당시 널리 가르쳐지던 가치관과는 정반대되는 8가지 복이 나옵니다. 이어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여러 가지 교훈들이 나옵니다. 세상의 소금과 빛, 증오와 복수, 간음, 이혼, 진실을 말함, 사랑이라는 몇 가지 예들에서 잘 요약됩니다. 특별히 눈여겨보아야 할 표현들은 옛 율법에 대한 예수님의 새로운 해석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새로운 율법 선생님으로 그려지는 거죠. 그래서 그분이 옛사람에게 말한 바 뭐라고 말씀하시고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런 표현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새로운 율법의 해석자라는 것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6장은 종교적인 영역으로 옮겨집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율법 그 자체를 억지 쓰듯 지키는 태도가 아니라 행동을 넘어 정신에 강조를 두고 있습니다. 율법을 위선적으로 지키는 태도는 핵심을 완전히 놓친 것입니다. 가치는 행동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행하는 정신에 있음을 알려주시며 그들의 위선을 지적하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동서고금을 막론한 사람의 관심, 바로 돈에 대한 염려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이런 문제들을 하나님에 대한 신뢰로 연결시킵니다. 돈과 부를 이 땅에 쌓지 말고 미래에 대해 염려하지 말고 모든 필요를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 참 신앙임을 선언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외식에 관한 말씀은 사실 마음에 관한 가르침입니다. 예수님은 내 마음에 무엇이 담겨 있는가, 즉 나는 누구를 섬기고 있는가에 관심이 많으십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에는 무엇이 담겨 있습니까? 하루 종일 생각하는 그것은 무엇입니까? 저금통에는 돈이 담겨 있고 쓰레기통에는 쓰레기가 담겨 있습니다. 내 마음에 무엇이 담겨 있느냐에 따라 내 정체성이 결정됩니다.